이게 곤드레밥. 된장. 이걸 비벼 먹어야 돼. 아, 비벼야 돼. 야, 이게 다 먹을 거야, 오늘은. 이중으로 돼서. 송도를 오랜만에 구도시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와보는 것 같아요. 오. 아, 여기는 뭐 신도시, 구도시 나누는 이유가 옛도시예요. 옛도시. 이 동네는 이런 음식점 이런 거 여럿이서 이제 누구 이렇게 단체 뭐 이렇게 좀 대접하고 이럴 때 이렇게 비싼 차들 많잖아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다 그런 이유예요. 많이 오죠? 네. 어쨌든 그렇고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해요. 그런데 이제 맛집이나 작은 집들도 꽤 있어요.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지인 만나려고 왔는데 오늘 엄청 춥네. 갈 집이, 어휴, 이거 조심해야겠다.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하실 건가 보다. 짜짜짜짜짜짜짜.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집이 어디냐면 죽기 전에 맛보셔야 하는 세상. 이 집 망했나? 살아있나? 저 집 예쁜데. 오랜만에 와보니까 집들이 살아있는 집, 죽은 집 이렇게 있네요. 이 집도 간판이 바뀌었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냐 오냐 여기도 궁중삼계탕. 그 다음에 제가 갈 곳이 여기 요 집. 요 집, 요 집, 요 집. 가주세요. 지나가 주세요. 이 집이에요. 여기 조심해야 돼. 언덕. 언덕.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내 유튜브 찍다가 여기 떨어질 수도 있어. 이 집이에요, 이 집. 좀 예전에 많이 다녔던 집인데 여기서 뭐 밥을 먹자고 하니 일단 차를 세우겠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얘는 항상 엉망이야. 유튜브 찍다가 망하는 것 같아, 맨날. 망적이야, 머리가. 아, 머리가 망. 유튜브 찍다가 얼굴도 너무 엉망이야. 일단 끄자. 엄청 춥다. 이렇게 계단을 여기로 올라가야 돼, 계단. 여기는 이렇게 한 마리. 이게 뭐야? 진짜일까 가짜일까? 튀김만두도 사이드 메뉴로 판매하네. 이 분위기가 요래요. 어디 계시나? 아, 저기 있다.
응. 반찬. 사람이 많은 거야?
시래기 나물 가질까?
여기도 로보트네. 시래기도 있어?
시래기도 있대.
아, 시래기 하니까 웃기네 좀. 반찬이 여기는 뭐 일단 골고루 나와. 아, 밥이 보약이랬지. 할머니 말씀. 소스, 샐러드, 김치. 이게 시래기다. 사과, 김치.
과일하고 우유빵.
아, 사과 있네. 사과 다행이다. 응, 빵.
두 개.
잡채. 돌리지 마세요. 그냥 여세요. 밥, 하얀 밥. 된장국. 된장국. 그 다음에 이렇게 커피 마실 수 있게 돼 있고, 고가고, 여기 식혜, 허브차도 있네.
아니 저번에 형님들하고 여기서 모였는데 서부 형님하고 덕우 형님.
응. 요거하고 빵하고 요거 이건 디저트 아니야, 디저트?
디저트.
응, 샐러드, 김치.
이제 생선하고 된장 나오겠지.
그래. 아, 어디, 여기? 아,
응. 딴 데서 먹었네.
그치, 머리를 하도 씹어 먹어갖고 헤어밴드를 하고 먹겠습니다. 네, 헤어밴드 갖고 다니게. 아, 전체 메뉴니까 빵 한번 먹어보자.
별로
응?
목소리가 이뻐야지. 목소리가.
응. 맛있어. 뭐 호랑이 무늬. 따뜻해. 이게 요즘 유행이래. 그래서 한번 입어봤어. 패션은 돌고 돌아. 아주 잘못 입으면, 유행지하다 입으면 촌스럽잖아. 세 보이고.
어때?
아침에 사과 먹었는데.
잡채 맛있어.
많이 먹어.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샐러드. 여기는 저기, 그래. 샐러드.
아기나 나나 비슷하게 왔네.
그러게.
어?
이 소스가 무슨 소스야?
아, 소스 너무 맛있어.
이게 맛있,
파인애플 아니야?
파인애플하고 뭐하고 옥수수하고 섞었네. 옥수수 보이죠? 그치? 다른 집하고 좀 다른 거 싱싱하고. 확실히 회전율이 좀 있는 데서 먹어야 돼. 김치 하나 먹어보자. 맨속에 김치.
뭔가?
버섯이 가지인가? 가지 아니야?
단점이 차갑다. 차가워. 튀김은 역시 바로 튀겨야 맛있어. 이게 곤드레 밥. 안 주고 가? 야, 된장. 이걸 비벼 먹어야 돼. 그 다음에 가자미 2인분이니까 2개. 오. 아, 그렇게 비벼 먹고. 그냥
양념장.
양념장. 이렇게 어디 갔지? 양념장. 양념장도 이렇게 넣는 거. 그러면 저는 일단은 항상 그냥 먹는 걸 좋아하니까 이렇게 맨밥으로. 이게 간이 돼 있어. 장을 비볐어. 달래장 떨어지지 말고 살짝. 그러니까 살짝 생선을 이렇게 들고 먹어. 이렇게 발라 먹으면 맛이 없어. 생선을 이렇게 먹어야 돼. 맛있어. 여기가 꼬리. 여기다가 이렇게 밥. 시래기가 맛있네. 응? 시래기 맛있어. 생선 완전 발라 먹었어. 원래 김치가 엄청 싱싱하네. 어? 본점. 아, 여기가 본점이에요?
본점 그런 의미는 없으세요. 원래 본점이라고 따지면 저기 평택인가 하여튼 거기가 본점이에요. 거기가 제일 먼저 시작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본점 아니라고. 아, 그래?
저도 정확히 어딘지는 모르겠어요. 지인들끼리 하시는 거라서. 그걸 좀 보다 여기가 늦게 생겼어.
아, 지인들끼리 추가로 더 갖고 온 거 먹고 쫑띵이 돼야지.
예, 맞아요.
쫑띵이. 추워. 너무 추워, 너무 추워. 갑자기 이렇게 추운 거야. 아, 추워. 오늘은 삽교리 막국수 집 있어요. 거기 가고 있는 중이에요. 완벽하게 그래도 추워. 그래서 이쪽인가? 잠겼네. 에이. 이렇게 추운 거야. 여기 컨벤시아 안에 있어요. 인천 송도 컨벤시아 안에. 이 집이 다른 집은 볼 거 없고 이 집이 맛있습니다. 맛집. 짜잔. 메뉴를 볼까요? 메밀만두, 메밀전, 수육, 막국수. 이거는 회막국수. 저는 요걸 먹을 겁니다. 얼큰 순두부, 맑은 순두부, 한우 육개장, 한우 사고. 근데 요런 거는 별로 이 집에 포인트가 아니고 요거 뭐였어? 요거랑 요 두 개랑 요거 두 개입니다. 경쟁하는 곳이 있어요. 영종에. 와, 삽교리 동치미 막국수. 이 집은 내용을 보면 강원도 주문진 삽교리 한 산골마을 사랑방에서 여사님께서 막국수를 먹던 게 뭐 시초가 되어서 전국 매장이 좀 생겼다고 하네요. 오늘은 요거를 먹어야 되겠다. 요거하고 저건데 저거를 저는 회막국수 먹을 거야. 회막국수 간판. 웨이팅도 하는 곳인데 오늘은 웨이팅이 없다. 들어가자. 사람이 있나? 네, 안녕하세요. 반찬 좀 맛있겠다. 세상에. 분위기는 가게 분위기는 이래. 좋지. 나는 매일 먹는 게 이거야. 이거하고 회막국수하고 메밀전하고. 회막국수 이렇게 먹으래. 메밀면에 동치미, 육수 두 국자, 양념장, 들기름, 식초, 겨자를 넣어. 맨날 머리를 빨아먹고 있더라고. 그래서 머리를 오늘은 좀 저기를 해야겠어. 아우, 오늘은 아주 단단히 입었어. 단단히. 야, 이거 뭐 달력하고 뭐 수첩인 것 같아. 근데 별로 필요하진 않죠? 나도 그냥 주니까 받은 거지 뭐. 뭘 마시려면 이거 마셔. 이야, 뜨끈뜨끈한 메밀전. 이게 이 집은 포인트야. 요게 원래 위에 올라가고 계란이 요 위에 올라가고 요런 모양이야. 그러면은 비벼 보겠습니다. 비벼 보겠습니다. 찬이 이게 뭐더라? 장아찌 휜 거. 그 다음에 열무, 요건 깍두기 이렇게 세 개. 그 다음에 동치미 국물 가위로 이렇게 잘라서 무를 그래. 잠깐만. 이렇게 안에가 뭐가 있어. 얼음. 동동동 잘라야 돼. 일단 가위로 자르고, 그 다음에 이거를 비벼야 돼. 짠, 짠. 이게 다 먹을 거야, 오늘은. 야. 이렇게 해서 제가 이 노른자 먹어볼게요. 원래 노른자는 안 먹어야 되는데 너무 고소하잖아. 맛있는 거 어떻게 안 먹을 수가 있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꼬다리인데 맛이 새콤달콤해. 이중으로 돼 있어. 이중으로. 이중으로 돼서 요거를 이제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요거를 여기다 딱 엎어. 딱 엎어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싸. 싼 다음에 돌돌돌돌 말아. 그래서 국물을 떠서 먹으면 돼요. 이렇게 먹고 이 다음에 이번에는 이 김치를 이렇게 여기다 이제 담아서 이것도 김치를 싸서 먹어요. 또 이렇게
Now I'm shaking, drinking all this coffee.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빨아먹고 있다. 내가 머리카락
I'm lost in my
떨어졌어. 이럴 땐 3초 안에 주스면 돼.
imagination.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맛있다. 손님이 엄청 들어오네.
Can you come through?
이것도 이렇게 넣어서 먹겠습니다.
Ooh, ooh, yeah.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 Can you come through? I might lose my mind. Waking when the sun's down, riding all these highs, waiting for the calm down. Walk these streets with me.
다 먹었어.
I'm doing decently.
깨끗하게.
Just glad that I can breathe.
곧 똥땡이 될 거야, 아마.
Yeah. Now I'm shaking, drinking all this coffee. These last few weeks have been exhausting. I'm lost in my imagination. And there's one thing that I need from you.